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2019년 5월 10일이고요. 네, 현지 지금 한국 시간으로 9시 40분을 조금 지나고 있으니까 현지 시간으로는 7시 40분을 조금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네. <laughs> 저는요, 오늘 어제 베트남 호치민의 친구 집에 놀러 왔어요. 네, 놀러 왔다가 난초도 둘러보고 친구도 만나고 할 게 많은데, 일단 베트남에서 난초 어떻게 키우는지 보여드릴게요. 되게 일반적인 방법인데 이렇게 키워요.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여기 벽이에요. 여기가 벽에서 화단이 이렇게 있잖아요. 화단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뒤뜰이에요. 뒤뜰. 뒤뜰인데 여기에다가 난초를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고 키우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에 차광막 같은 걸 슬쩍 하고요. 당겨볼게요. 네, 차광막을 이렇게 하나 슬쩍 하고 이렇게 매달아서 키우는데 이게 보통 베트남에서 키우는 스타일이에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해가 한국이랑 달리, 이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앞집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담이 이렇게 있으면 해가 가려가지고 여기 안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적도지방이다 보니까 해가 이렇게 하늘 머리 위로 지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통과하니까 전부 다 해가 쫙 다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위에만 차광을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너무 이렇게 정글 같죠? 완전 정글. <laughs> 아마 베트남에서는 난초들이 산에 가면 나무에 이렇게 위에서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거를 보고 키웠기 때문에, 봤기 때문에 이 모습이 되게 자연스러운 모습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키운답니다. 저도 처음에 난초를 키우기 시작할 때, 한국에서는 전부 다 화분에 어떻게든 다 심잖아요. 그런데 외국 친구들 키우는 거 보니까 전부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서, 아, 이게 자연스러운 모습이구나. 그리고 자생지 모습을 찾아봐도 그렇게 다 주렁주렁 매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주렁주렁 매달아서 키우고 있답니다. 멋지죠? 이건 덴드로비움 시넨세 같고. 그리고 땅바닥에서 자라는 지생초들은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역시나.
요거는 해고나무인데 죽었는 건가? 요게 바로 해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새우난 카랑세 속인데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아마 꽃은 다르게 필 겁니다. 카랑세라고 불리우는 새우난초도 되게 종류가 많아가지고 우리나라 남반구에서부터 동남아시아 거의 전 지역에 다 살아요. 그래서 변이가 엄청나답니다. 아따 많다. 지금 현재 꽃이 개화하는 시즌이 아니라서 꽃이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되게 신기하죠. 와, 이거 뭐 키우려고 또 사다 놨나? <laughs> 여기는 오면요, 난초들이 이런 것들은 대충 막 키로로 팔거든요. 그래서 무대기로 막 이래 뭐 하나 사면 사다 놓습니다. 그래도 <laughs> 이게 뭐야? 아, 흑모 계열 같네. 모르겠다. 아, 이거 뭐지? 야, 신기한 거 많네요. 꽃이 없으니까 이름도 잘 모르겠고. 와, 호접란들도 이렇게 되게 내추럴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호접란들 보니까 이렇게 아래로 잎이 축축 쳐져서 멋지죠? 야, 저는 줄기를 그냥 이렇게 탁 끊어두면 여기 새로 이렇게 뿌리가 딱딱딱 나는 겁니다. 하하, 정말 정글 같네요. <laughs> Vanda 보십시오. 이렇게 뿌리가 되게 건강하고 만져보면 약간 꿉꿉하거든요. 우기에는 비가 이렇게 자주 오니까 이렇게 그냥 잘 키울 수 있습니다. 누드로도. 뭐지? 향기가 어떨지. 이상 뒷마당 광경이었습니다. 오, 저기 파피오도 이렇게 계속 키우는데 한번 가볼까요?
이거 재밌네요. <laughs> 파피오를 이렇게 그냥 거리 화분에다가 그냥 막 두네요. 그래서 잘 자랍니다. 보세요. 습도가 좋으니까 이게 가능한가 봅니다. 근데 여름철에 이렇게 건기 때는 아마 물을 이렇게 스스로 뿌려줘야 되나 봐요. 네, 이상 베트남 현지 매니아가 키우는 스타일의 난실입니다. 와, 전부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